아니요. 알보칠은 저는 환자한테 안 쓰고요. 알보칠은 요즘 거의 치과에서는 안 써요. 그냥 요즘에 패치 형태로 붙이는 거 쓰거나 연고도 요즘에 저기 예전에는 오라메디 썼는데 요즘은 오라메디 말고도 좋은 연고들이 많아서 발라서 이렇게 점착시키는 그런 연고 쓰고, 구내염이 이제 상처에 의한 구내염도 있지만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구내염도 많아서 그런 것들은 사실 보호와 대증요법, 보호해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게 목적이지 치료 효과가 막 뛰어난 거나 이런 거나 항바이러스 제제 이런 연고를 발라가지고 유지시키는 거는 아니거든요. 신음식 먹으면 아파 죽잖아요. 이거 먹으면 그, 그게 통증을 있는데 그러면 거 아니에요. 입을 이렇게 소독한다고 느껴서 막 알코올로 막 헹구고 더 아프게. 네, 도움이 안 되죠. 세균 감염이 아니고 바이러스 감염이면 사실 항생제 먹어도 낫질 않고 대부분 좀, 그러니까 비타민 제제를 먹는 거는 우리가 저기 면역이나 이런 거 감기 걸릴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감기도 바이러스잖아요. 이런 식으로 입안에 이제 바이러스에 의한 구내염이 생긴 경우라서 그런 식으로 대증요법, 감기약이 없잖아요. 구내염? 구내염 생겼을 때 가장 간편한 건 약국에서 저기 알보칠 말고요. 알보칠은 상품명이잖아요. 그렇잖아. 알보칠 말고 그 요즘에는 약국에서도 다른 연고 이렇게 권해줘요. 그런 거 붙이거나 아니면 패치 같은 거 그런 거 붙이면 돼요. 써봤죠. 알보칠은 왜 유명하냐면 예전엔 그거밖에 없었어요. 약국에서 알보칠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줬던 거예요. 그래서 죽죠. 네, 진짜 아파요. 바로 낫냐고요? 아니요. <laughs> 바로 낫는 게 아니라 통증이 극심했다가 이제 그 주변 이제 상피세포들이 정확한 게 아니라서 제가 이렇게 위로 다시 덮이면서 이게 조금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거거든요.
똑같아요. 약이 없어서요. 그냥 우리가 치과 간다 하더라도 약국 수준의 이제 연고를 적용시켜주는 것 외에는 구내염에 대한 거 뭐 레이저로 이렇게 해드리기도 하거든요. 레이저로 표면을 갖다 각화시켜주는 작업 정도는 해드릴 수 있는데 그것도 통증이 수반되죠, 환자들한테. 그러니까 그런 걸 해주고 표면에 이제 연고를 좀 발라주고. 그러니까 가장 구내염 치과에서 하는 것 중에 보편적인 게 레이저 치료랑 그리고 연고 이제 발라서 통증이 이제 자극에 의해서 입은 계속 뭘 먹어야 되니까 자극이 끊이지 않는 부위라 통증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치료 정도 해드려요.